안녕하세요.
왜요? 오늘은
강아지
그게 아니 집맵입니다. 집.
강남인데 강아지가
그래요.
소개해볼게요. 강아지의 이름은 퓨리,
여기
고양이의 이름은 림보.
다 알고 있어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두두두두두.
단단해 다 그런 거야.
야, 탈모파리 부르지 말고.
누구나 뒷머리 좋아.
야, 탈모파리 부르지 말라니까요. 저 지금 오, 여기 침대다. 근데 내 강아지 새끼는 어디 갔지?
단단한 게 다 그런 거야.
이 강아지 없네?
누구나 뒷머리 좋아. 소설같이 흉자가
잠깐만.
<laughs>
아, 잠깐, 계단 어디 갔어? 어? 계단 내가 없앴나? 아, 여기 있다.
이런 게 그런 거야. 강아지를 보여주고 싶은데
아이고야, 저기 지금 아, 잠깐만. 이봐요! 왜 밥이 안 나와요? 지금 현재 코파트에 나와 있는데, 여기 수영장이다. 근데 수영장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지?
저기 다이빙도 있는데요?
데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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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이거 냉장고 완전 못 만들었다.
아니 저기 또 수영장 있는데요?
아니, 냉장고 내가 만든 거지? 뚜뚜뚜뚜.
저기 수영장이 또 있는데요?
수영장 어디요?
여기요.
야, 내가 가본 수영장이거든? 모르겠다. 야, 광석정. 이게 뭐야? 너는 잔디다. 잔디나 깎아볼까? 아, 이건 잔디가 있니? 아! 이거. 아, 잠깐. 드래그를 웃긴 영상이야. 드래그를 해야 웃긴 영상이네, 소리다. 아,
강아지 소리 들어보세요.
드래그 좀 해.
여자입니다. 그리고 지호오빠님은 오늘 배가 아파서 수술해서 하산할 것 같습니다. 사장님 너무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냉장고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게 냉장고라고요?
너무 못 만드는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이상한데요?
잠깐만. 아, 잠깐만. 난 여기서 TV를 봐볼까? 뭐야? TV 영상이 왜 이렇게 안 나와? 모르겠다. TV를 부실 수밖에 없지. 아니. 네! 최종 TV! 얼마 주고 산 건데.
<laughs> 아이템창 여러 가지고 만들어요.
아, 전 아이템장이 없어요. 왠지 알아?
여기 있잖아요.
왠지 알아요? 저가 서바이벌이에요.
네? 이러면 큰일 나는데. 서바이벌로 배고플 때 그거 가지고 죽어야 하네요.
잠깐만. 이건 뭐야? 야!
아니, 서준이 오빠 그거 해.
이거 제작자가 만들어주는 건데!
오빠 그거 해.
아, 잠깐만.
그거 하라니까?
이거
토지 뽑는지.
이거 촬영 친구가 만든 건데! 아!
토지 뽑는지 하라니까?
아이고, 문이. 내가 저걸 만들라고?
문이야, 이거.
아, 내가 만들겠다.
이거 만들기 쉬워, 그거.
어떻게 만드는데?
이쪽에 나무 놓으면 이쪽에. 그러면 돼.
야, 안 되는데요?
아니, 다른 블럭 놓으면.
아, 모르겠다. 아니야.
<laughs>
야, 설커 종류로. 이거 보관하고. 가서. 여기서 놀아야지.
이마 성공상이잖아. 이마 유튜브잖아.
유튜브 다 알고 있어요. 여기서 떨어져 볼까요?
죽어요. 안 죽어요.
아, 잠깐, 안 죽었나고? 그럼 그럴 수밖에 없지. 이야!
이번엔 옥상에서 뛰어봐.
옥상? 죽을 텐데요.
안 죽을걸?
예. 옥상에서 뛰면 안 돼요.
왜요? 단직 해가지고 엄청 높이 해가지고 떨어져봐 죽어. 나 한번 그렇게 해봤는데 죽었더라.
양털? 누가 소환해서 양털?
양털 어떻게 소환해요?
아이!
방구쟁이. <laughs> 방구쟁이.
야, 솔리. 아싸, 조용히 해.
방구쟁이. 나는 오빠들 방구쟁이.
예. 너, 그, 카페 좀
<laughs> 서준이는 방구쟁이.
부셔.
<laughs>
이박. 저기요. 영상 못 찍을래?
하지 마세요. <laughs> 카페를 왜 부셔요?
힘들어. 저 지금 인테리어 좀 하게. 잘 몰라? 아, 저기서 찍고 싶다. TV 부셔진 거 어떡하냐.
생각났는데 TV 부셔지면.
그만하랬지? 그만해.
난 생각났는데 이거 TV 어떻게 만드는지.
뭘로 만들어? 서바이벌인데.
양털 좀 줘봐. 다 부셔가지고 카펫.
야!
<laughs> 그러면 만들 수 있다니까 진짜 알아. 진짜 만들 수 있어. 이거 다 부셔봐 이것만. 그럼 만들 수 있는데.
잠깐만, 안 죽었네? 아, 잠깐만, 여기 뭐로 쓰는 거야, 영어로? 저도 모르겠지만.
어른인데 어떻게 영화를 몰라요?
어른 아니거든요.
어른이잖아요. 왜 거짓말을 쳐요?
잠깐만. 그래, 아, 어디, 저기 가지 못해?
이걸 부시면 TV는
잠깐만, 만들 수 있다? 야, TV를 어떻게 만들어? 이사해야 돼. 아야. 아, 여기 나무니? 아, 여기, 어떡하냐?
안 나와.
여기, 뭐, 수영에서 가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수영 방법?
응?
너도 알잖아.
<laughs>
이 스킨 좀. 아, 스킨 모델이 좀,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러? 아, 스킨 모델이.
D 좀 봐보자, D.
여러분들이 막 만들었는데?
스킨해봐.
서윤이 아빠 은영이가 이거 뽀뽀 한 번씩 해.
나 왜 네 번 하냐?
서윤이
자, 시작합니다. 시작하.
서윤이 목이 안 물렸어? 하나가?
시작, 시작, 시작.
물렸.
어디 물렸어?
아니, 안 물렸어.
아빠가.
안녕. 이거 일단 뭐 넣고, 갑시다. 자가 좀 패볼까? 이거 땅인데, 내 땅이야, 이거. 이건 뭐야? 기가 있어야 되는데.
왜 부셔? <laughs> 왜 떨어지는 바닥을 부셔?
저 그냥요.
니까.
석탄 또 깼나? 석탄 뭐야? 야, 왜 안 캐져?
조금 기다려야 가시지.
곡괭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옆으로 깨봐.
몰라, 몰라.
막 하면 안 되죠.
왜요, 왜요?
터질 부탁인데요.
저 땅이면 어때요?
이거 사실 제가 만들어서 올린 땅이에요.
다음날, 그리고, 다음날 아침. 다음날 새벽이구나. 오늘 이사한 날이야? 아! 땅을 내가 왜 부셨지?
야, 그만하래, 서준 이제. 아빠, 아빠. 아빠 밥 먹고 있다. 옥상 가서 한 시간 놀자. 술 같은 소리 하지 마.
서준이 오빠는
이게
빨리 꺼!
게임 안 돼요.
빨리. 그만.
영상 찍고 있단 말이야.
뭐?
영상 찍고 있어.
영상 어디 영상 거짓말하고 앉아서 게임하고 앉았구만.
여기 영상 찍고 있어.
하여튼 끝내야 빨리. 끝내고 빨리 와.
할머니 소리 다 들리겠다.
지금, 저기요, 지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사하는 할망구한테 혼났어요. 땅을 부셨다고. 뭐 있다. 재밌는 장면인데, 아, 기반 한번 부셔볼까? 뭐야. 기반 왜 이렇게 안 펴져? 뭐야. 이거 왜
게임이가 있더라 파세요.
이렇게 안 펴져? 야, 그럼 석탄 깰까?
아침으로 만들어요. 크리에이티브하고.
아, 지금 못 만들어, 멤버야.
네.
무슨, 내가,
그거 하고, 연산자 하고, 아침으로 만들어요.
뒷거짐. 아이고. 야, 이것도 안 돼.
그럼 날치 죽이라!
모르겠다.
껐나 보네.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살 거예요. 전 주민 말에 아니에요.
톰. 으아, 알겠어!
오늘은 여기까지. 아, 어? 아니! 왜 서바이벌인데 하늘을? 보면 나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로 안 들어왔는데? 야!
아, 서일아, 이거, 아, 이거, 고쳐! 서일아! 아유, 죽진 않았네. 하늘을 날아! 이 내가 잘못 만들었나? 우와. 내가 높은 걸? 오! 어디서 죽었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헤헤헤헤. 그치만 전, 아니요.